네, 안녕하십니까, 까치입니다. 자, 네이처셀 오늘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바닥권에서 네이처셀이 이렇게 계속 주가가 횡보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반등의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반등의 시그널을 만들어내는 장본인은 누구라고요? 바로 라정찬. 이 라정찬 회장이 결국에는 자기 배를 불리기 위해서 계속 또 주가 조작을 만들어내려는 그런 또 전조 증상이 보이고 있다. 제가 그 내용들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왜 라정찬이 개새끼인지, 이 새끼가 왜 지 혼자서 돈을 다 해먹고 있는 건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우리 정찬이 뒤통수 한번 세게 쳐보자고요. 정찬이 뒤통수 쳐서 우리도 돈 한번 크게 벌어보자고요. 주식으로. 아시겠죠? 자, 내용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이 네이처셀 뭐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했죠? 그쵸? 바로 조인트 스템 품목 허가 요거 반려되면서부터 주가 폭락 시작됐잖아요. 근데 그거 내용 어디다 들고 갔어요? 바로 미국에 들고 갔습니다. 그쵸? 그렇게 해서 여기서는 과학적 근거 없다. 우리 미국 가서 허락 맡았는데 근거 없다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새끼들이 진짜 생각이 없는 게, 자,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안 된다라고 했는데 그걸 미국 가서 또 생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미국에서 식약처에서 허가했던 부분은 잘 안 맞는 거더라. 거기서 맞다고 아니라고 했는데 우리가 들고 와서 좀 해보니까 맞더라. 이런 내용들 선례가 남게 되면은 우리나라 전체한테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라정찬 새끼는 생각 없이 지 배만 불리려고 이런 내용들 서슴없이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맞나요? 그래서 라정찬이 개새끼라는 거야. 아시겠죠? 그리고 라정찬은 사실 이런 식으로 주가를 굉장히 많이 해먹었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라정찬이 어떻게 해먹었는지 보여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 라정찬은 언제부터 해먹었다고요? 바로 RNL 바이오 라고 요게 상폐된 기업이 하나 있어요. 요것도 라정찬이 해먹은 겁니다. 그리고 네이처셀은 상장명이 변경이 된 겁니다. 뭐에서요? 바로 RNL 산미에서 변경이 돼서 뭐가 됐다고요? 네이처셀이 됐다고요. 그래서 계속 해먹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피 빨아 먹으려고. 그러니까 라정찬이 개새끼인 거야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이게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RNL 바이오로 상폐시켜가지고 주가 급등 급락 만들면서 상폐시키고 지는 해먹을 거 다 해먹고. 자, 그거 지금 어떻게 나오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물론 지금 네이처셀 주주 카톡방에서 언급은 드렸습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은 번호 나오고 있는데, 자, 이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내용들 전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수급적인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 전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세력 수급 몰려 들어온다. 여기서 팔려나가면 수익은커녕 손실 커진다. 라정찬 자신을 배를 불리기 위해서 개미들 희생시키고 있다. 당하지 마라 라고 하면서 뭐 전자공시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 전부 다 공유드리고 있는 카톡방 어떻게 들어온다고요? 네이처셀 톡방 보내주세요. 문자 딱 요렇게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들어오셔서 그대로만 대응하세요. 내용 어렵지도 않습니다. 결국에는 세력들 사고 파는 거 우리가 집중해서 보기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그 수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세요. 라정찬 알바이오 네이처셀 알죠? 근데 요 네이처셀 최대 주주 알바이오 얼마나 들고 있어요? 거의 다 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이번에 증자 또 합니다. 바닥에서. 보이시죠? 얘기 나와 있잖아요. 6월 30일 증자. 뭐 하려고? 증자 받고 그 다음에 또 12물량 받고 해서 뭐 해서? 뭐 하죠? 팔아먹잖아. 털어먹잖아. 뻔한 레파토리 그대로 갑니다. 왜냐면은 주식시장에서는 증자 그리고 12 물량 발행 최대 주주 담보로 한 거 그런 거에서 뭐 해먹어요? 털어먹잖아. 개미들. 개미들은 그런 거 못하거든. 잘 보세요. 자, 공시 들어가면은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최대 주주 변경. 자, 이게 언제예요? 2월달입니다. 2월달. 자, 이제 좀 키워서 볼게요. 자, 키워서 최대 주주 변경 2월 8일입니다. 이게 언제죠? 이날, 이때. 급등 나오기 전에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2월달. 그리고 3월달 한 번 더 뭐합니까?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담보계약 체결 나와 있죠. 지분율 떨어뜨리고 이러면서 바이오스타그룹 전부 담보권 실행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 돈으로 뭐 할까요? 이 주식으로 뭐 할까요? 다 남겨 먹는 겁니다. 주가 급등 띄우고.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뚝뚝뚝뚝 빠지지. 개인들이 그거 찔끔찔끔 판다고 이거 한 번에 하한가 점 하한가 갈 수 있어요? 개인들이 이렇게 판다고? 못 간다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 이거 다 이거 라정찬이랑 이쪽이랑 다 끼고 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당할 수밖에. 그 전에 보세요. 최대주주 일부러 변경시켰습니다. 그것도 찔끔. 자, 이거 봐봐. 알바이오 최대주주 누구예요? 알바이오 주인 누구예요? 라정찬이잖아요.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자, 라정찬 들고 있는 지분 낮춰요. 근데 바이오스타 그룹은 지분율 그대로입니다. 그쵸? 그리고 이거는 그대로 남겨놓고 바이오스타 그룹을 주식 담보로 제공하는 계약 체결을 합니다. 이 돈 뭐 하려고? 남겨 먹으려고. 올리면 팔아 먹으려고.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이러니까 내가 욕이 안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라정찬 이씨. 이런 거에 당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거 뻔히 나온 건데 올라가면 바로바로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이전부터 말씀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 아직까지 우리가 네이처셀에 대한 내용들 확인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막 무조건 계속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그에 따른 대응을 여러분들이 조금씩 가져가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고, 더 재밌는 거 요렇게 해서 하한가오고 들키니까 어떻게 했어요? 물량 제대로 못 팔고 나오니까 어떻게 했어요? 최대주주 수반하는 담보, 주식 담보 그 계약 해제시켰습니다. 취소시키고. 그리고 다시 유상증자합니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다시 유상증자하는 거. 그러니까 일부 팔아먹고 다시 내려와서 겁주고 팔아먹고 내려와서 다시 증자까지 한다고. 그때 했던 거 다 해제시키고. 그러니까 주주만 당하는 거라고. 아시겠죠? 제가 그래서 라정찬 뒤통수 치자고 제가 이렇게 카톡방까지 열었다는 겁니다. 라정찬 이 씹새끼 뒤통수 한번 치보자고요. 이 개새끼 아닙니까? 개미들 등쳐 피 빨아먹는 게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지 혼자 배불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정상적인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 당하는 거 왜 당해요? 이 내용들을 제대로 모르니까. 지금 아마 겁에 질려서 파셨던 분들 많으실걸? 맞아요? 이거 조금 올라왔다 반등 나오고 다시 빠지니까 팔았던 분들 많을걸요? 여기서 샀는데. 근데 얘네들은 이거 물량 모아서 뭐 하려고 한다고요? 증자 때리고 다시 수익 보려고 하는 거라고. 개미들 등쳐먹으려고. 이러는데 제가 어떻게 참고 있습니까? 이 까치가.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4795-0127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톡방 바로 보내드릴게요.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꼭 수익 크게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